자, 우선은 요 정도 한번 다시 보기 할게요. 제 마음대로 이 중에서 골라가지고 몇 개 좀 보고 괜찮았던 거 추려가지고 카풀뿔에 가져가야 되겠다. 우선 가볍게 개인전을 좀 볼까? <laughs> 여러분들 개인전 소개 재밌죠? 맵바, 이거 맵바가 빠른 생일 얘기하는 겁니다. 작가들 대단하지 않아? 나 오늘 끝나고 작가님들한테 박수 쳤잖아. 와, 개인전 이거 선수 소개 너무 잘 짠다고. 이렇게 컨셉 잡는 거 진짜 어렵거든.
단어가 굉장히 미묘
단어를 너무 미묘하게 써가지고 우리가 그 전연령인데 A조 선수 소개할 때까지만 해도 호불호가 좀 있었거든?
뒷심이
지난 시즌에 그냥 이렇게 그래프 해가지고 선수 각자 소개해주는 게 더 재밌어서 이러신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훨씬 좋지 않아 이게? 이런 약간 성향이구나 스타일이구나가 막 있지 않아? 근데 나는 놀란 게 주영이가 연기를 너무 잘해. <laughs> 아니 연기 봐봐. 여기 봐봐. 손을 움직이고 있어 이렇게. 지금 이미 제인이 멀고, 아 제인이가 폼이 너무 안 올라오네. 주영이는 이게 여러분들 보셔서 알잖아요. 주영이는 탈락했는데 되게 눈에 많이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제인이한테는 난 이게 너무 아쉬운 거야. 아 기수가
확실히 김기수 선수가 단단함이 좀 있네요.
진짜 주행이 좋은데 어태커들은 잔실수가 있어. 라인을 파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실수하면 어차피 ESC 누르니까. 기수는 한 1, 2년 전에 이 지역을 보는 것 같아. 오늘 잘한 사람 김주영, 문호준 같은 대스타와 같은 조였는데도 다 모든 선수들이 그냥 예상 범주에서 잘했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인 김주영이 잘했어.
앞서가는 것보다는 뒤쪽에서 라인을
막 생각보다 손을 안 떠네. 내가 지금 오른쪽 주영이 손을 좀 보고 있는데 벌벌벌벌 떨릴만한데 딱 버티네 손가락이.
넓게 넓게 가져가면서 따라가는 게 듀얼부터 터진 타이밍 공격하는데요.
드랩 터지고 듀브 팍 터졌을 때 이거 딱 들어갔으면
결국에는 결국에는
너무 아깝다.
자, 한 뒤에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했던 거 안 되니까 이제 락스가 선밴 선픽했어요. 스피드전. 왜냐면 락스 입장에서는 스피드전이 더 자신이 있을 거 아니야. 락스가 아이템전을 자기들이 이긴다라고 보기 힘들겠죠. 물론 오늘 마지막 경기까지 가서 이거 오히려 락스가 아이템전 밴 픽했으면 아이템전 이겼겠는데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거든. 쭉 보면서 그냥 같이 편안하게 선수들 너무 비하하지 말고 악컨 나왔을 때 아 상훈이 형 악컨 좀 아쉽네 요 정도까지만 이해한다. 나는 그 생각을 해요. 골목길에서 스팅레이를 타는 게 예정이 돼 있었을까? 기사 시리즈를 탈 거란 말이야. 주행에 자신 있으니까. 이게 지난 경기거든요, 퍼스테이. 근데 오늘 경기는 도현이가 사이드로 빠졌잖아요. 이게 앞 경기 순위 때문에 출발 선상에 따라서 이거 이 선수들이 즉흥적으로 좀 바꾼 것 같아요. 어차피 스타트 치고 나가기 못하잖아.
주행 자체로만 따지면 배성민 선수 입장에서도 이재혁이 두려울 건 없거든요.
아 성빈이 잘 끌었죠 여기서.
압도적으로 이겨야 돼. 텐데 지금 뒤쪽에서 박규영 선수가 있기 때문에
재혁이. 재혁이 성빈이 1등 싸움하는 거 진짜 재밌다. 이런 게 진짜 취하는 경기력이야 이게. 성빈이도 안 꿀리잖아. 물론 락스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못 올라온 건 치명적이긴 하죠. 이해가 안 가죠. 7, 8등 왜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용준이만 몰고 응태 따라가다가 응태 혼자 실수하고 응태랑 같이 용준이랑 뒤에서 자강두천. 앞에서 재혁이가 이 말도 안 되게 고생을 하고 플레이를 한 게 힘이 빠지죠. 이런 거는 안 되지. 내가 뭐 평상시에 락스 친구들 응원 많이 하고 하는데 분명 인재의 피드백이 들어가야 될 장면이지 않나.
문호준이거든요. 여기서
아 이재혁 잘한다. 호준이도 드랩이 빨렸거든. 근데 재혁이가 라인이 좋았나봐.
문호준 선수가 배성빈에게서 떼어놓고 싶어하는 움직임들이 나오는데 이재혁이
성빈이가 조금 드림 밀렸는데 그 타이밍에 치고 올라가고. 근데 이제 화가 나는 건 다른 서브 러너가 이제 딱 받쳐줘야 되는데 하나 제끼면 하나고 또 하나 제끼면 하나고 또 하나 제끼면 하나니까 이게 내가 이재혁이어도 조금 답답하긴 했을 것 같네.
야, 얼폭 들어갈 뻔했네. 딱! 근데 안 맞은 것 같긴 해요. 아, 이거는 그냥 들어갔으면 안 됐죠. 이거 왜냐면 몸에 튕겨져 나가서 들어간 거고, 이거 그냥 갔으면은 100% 용준이가 그냥 먼저 들어갔을 거고, 확률적으로 알키 쳤으면은 한화가 이겼을 것 같긴 하다. 미니맵 보니까 용준이가 갑자기 확 튀어나오는 게 얼폭 지나가고 여기서부터 확 오거든? 이 장면보다 한 요 프레임 정도에서부터 땡겨서 들어오는 것 같은데, 자기가 찍이 됐다라는 걸 판단하자마자 R키 눌렀으면 내가 봤을 때 기껏해야 용준이 여기서 묶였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뒤에서 성빈이나 은택이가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부스터가 있거든? 물론 100%는 아닙니다.
소윤준이 먼저 들어왔어요.
와, 마지막까지 송영준 선수가 원래 갖고 있었던 템 얼폭 버리면서 자석 만들어냈는데 이거 어떻게
아, 락스 입장에서 얼마나 기쁘겠어. 사실 다 질 뻔한 경기를. 응원 많이 해주세요. 스크린샷 따세요. 자, 다 따세요. 다 따세요. 자, 따고 싶으신 분들 다 따세요. 자. 와, 표정이 근데 이렇게까지 급하게 바뀌는 건 좀 감정의 변화가 너무 급하게 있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광삼지를 뭘 보자고 하는지 알아요.
그냥 악마 달리고 바로
그거 하나만 보면 되죠. 그거 하나만.
아쉬운 장면도 좀 있었습니다만 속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이게 하필이면 악컨이, 와, 은택이는 이렇게 잘하고 있는 와중에 하필이면 잘하는 장면이 나오고 나서 <laughs> 곰신타라고.
사상훈 선수가
<laughs>
없는 상황인데 최영문 바로 위쪽으로 좀 문호준 많이 올라갑니다.
저 실드
야, 근데 컨트롤 좋은데? 영훈이는 발이에 맞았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좀 놓치지 마셔요. 왜 맨날 놀릴거리만 찾고. 상훈이 지금 어휴 플레이 봐.
이렇게
화살표가 지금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잖아. 근데 왜 상훈이는 왼쪽으로 가냔 말이야. 아니, 화살표가 4개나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잖아. 4개나. 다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 프로게이머가 우리보다 더 잘하는 친구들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놀리지 마시고요. 상훈이도 다 큰 그림이 있습니다. 되게 잘하는 친구예요.
아컨
잠깐 내가 무슨 소리가 들렸다? 악컨!
늦춰지면
아컨 아컨 1렙 더 남았어요.
미안해. 뭐 나라고 고의로 그랬겠어? 허액점 비밀장치 대저택? 아니지, 아니요. 혁진이는 아마추어 치고 잘하고 있는 거지.
안혁진을 우선 벗겨내야 돼요.
아마추어 팀도 아니에요. 클럽 팀이에요. 우리나라 카트라이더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클럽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 수많은 클럽 중에서 클럽 이름 달고 유일하게 올라오는 팀이에요. 전혀 엑스케어는 무시를 받으면 안 되고, 오히려 엑스케어는 진짜 칭찬받아야 되고 카트라이더 클럽 중에서도 되게 여러분들이 인정해줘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올라가서 질 거니까 도전을 아예 안 하는 클럽 팀들도 많고, 근데 이 친구들은 도전했잖아. 그리고 프로팀이나 이런 아마추어 팀들을 상대로 비등비등하게 싸워주고 있잖아. 이거는 장원 선수가 잘하고 임재현 선수도 잘했는데 냉정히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는 퍼스테이가 못한 판이죠.
임태균이거든요 지금. 올라옵니다. 이제 임재훈도
엑스케어 잘한 판이고, 사실 이거는 중계진들의 포장의 힘이었다. 냉정하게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차피 원투 아니면 답이 없어요.
첫 번째
원투 아니면
원투 아니면 답이 없는데 원투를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어쨌든 원투를 해야 되는데 이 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 순위 자체가 썩 좋지 못해요.
지금 이 원을 잡으면 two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원이
첫 번째
원투 아니면 답 없거든요.
작업도 쳐야 돼. 근데 시간도 없고 구간도 없어요.
여기서만 잡아주면
그래서 사실 경기는 끝난 겁니다. 7, 8등은 그냥 말도 안 되는 고정.
출발했습니다.
원래 오성현 선수가 러너에서 좀 버텨야 되는데
팀 모두 다 두 명의 선수가 원투하고 있는 7, 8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잘해요. 오성현 선수. 여러분들 오성현 선수가 누군지 잘 모르시겠지만 지금 여기서 몰라인에서 뭐 친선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거든요.
이런
오성현 선수는 친선이나 이런 거 하면 되게 주행 좋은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선두권의 부담을 좀 줄여줘야죠. 근데 사실 앞선 트랙에서 보신 것처럼 많아요.
근데 임재원 얘는 쌈딱이야, 쌈딱.
이런 경우에는 선두권입니다.
그 쌈딱 같은 플레이를 잘 적용시킨다고 생각합니다.
앞선 트랙에
재원이가 그 주행이 되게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 그래서 약간 희생하는 플레이하고 버티는 걸 진짜 잘 버텨. 이런 선수가 한 명 있으면은 되게 팀전하기 편하지. 재원이는 요즘에 컨디션이 안 좋았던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내 생각에는 재원이 이제 컨디션의 문제가 아니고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온 것 같아요.
피했던
1인분 이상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된 것 같아.
그 사이에 HQ가 더 올라와요. 와, 그 7, 8위가
이걸 긍정적으로 보면 상위권 2대2, 나쁘게 보면 상위권 3대2네요. 사실 임재원 선수까지는 이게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우선 1등만 한 명 들어가주면 되는 건데 이렇게
SK 입장에서 원투 가면 돼요. 원투.
이거 1대 4위
자, 1등 살았고.
오성현 뚫고 올라오나.
야, 양민규도 여기서부터 어떻게 여기까지 올 생각을 했을까요?
오성현
여기까지 오는 건 너무하잖아. 양민학살규. 이거 부딪히는 순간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오성현 선수도.
유관영이 중간에 살짝 흐트름.
뚫에서
이 친구 훌륭한 친구야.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아는 친구야. SKT 점프에서 이 친구한테 뭐 MVP라도 줘야 돼 이건. 이렇게까지 멀리 가서 떨어지는 경우는 정말 어려워요. 유관영 선수가 이거 5GX 점프를 일부러 이거 찍으려고 올라갔다고? 정말 카트라이더 아이템전에서 바리는 없어선 안 될 존재인 것 같아요. 나는 이거 궁금하긴 해.
공격이
찍을 했을 거란 말이지.
안길 수 있습니다.
템을 못 먹었어. 그래, 여기까지는 오케이야.
아니요, 역시 지금 자석 찍어놨나요?
그럼 여기서 찍을 했겠지?
유관영 앞에
이거 왜 알키 쳤나요? 만에 하나의 경우를 위해서 알키 친 거 아닐까요? 누가 봐도 자석을 안 땡겼어요. 그죠? 자, 찾았어. 체인저 돌려서 스캔 뜨고 스캔 바로 써서 이 타이밍에 상대 뭐 있는지 봤고, 마지막 템은 어찌됐든 자석에 집중했을 거고 상대 공템이 뭐 있는지 빠르게 봤을 텐데 이지우 황자 있다. 브리핑이 빨리 나왔겠죠?
거리를 자연스럽게 벌려나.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스캔 떠서 상대가 뭐 있는지 봤고, 스캔 소리가 두 번 들렸거든.
자, 이러면서 거리를 자연스럽게 벌려나갑니다. 임재원과 유관영이 올라갑니다.
들리셨죠? 그래서 이지우 황자 있는 거 알고 있는 상황에서 황자 찍이다 100% 콜 나왔고, 어차피 황자 찍할 거니까 더 멀리서 가지 말고 여기서 그냥 알키쳐. 왜? 뒤에 어차피 사이렌 있고 장건 선수가 사이렌 키고 들어가면 끝나니까.
유관영 앞에 이재호, 이재호, 이재호.
알키
이게 그냥 갑자기 임재원 선수가 장건 선수를 밀면서 약간 이상해진 거야. 이게 자찍을 해놓고 아마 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갑자기 툭 쳐지니까 자도 삑이 나고 사이렌도 애매하게, 예, 툭 날라갔으니까 여기서 어 뭐야 이러고 삑 내고 브리핑 들으면 재밌겠네.
유관영 앞에 이재호
나 같으면 뭐 이랬을 것 같거든.
출발했습니다. 임재원 안전하게 가다가 상대방이 너무
아, 근데 이게 뒤에서 이제 투브 못 쓸 것 같아. 지금까지 뒤에서 투브 간 친구들이 다 실패 아니야?
순간적으로 스탑 카트 하면서 여기
아, 이게 안 밀려. 투브가 딱 들어갔을 때 재원이가 그냥 막는 각이 아니고 드립을 넣고 있으면은 이게 돼. 이 뒷공무니를 친다거나 했을 때 이 투브 빌드가 훨씬 더 성공하기가 좋은데, 지금 재원이를 봐도 약간 드립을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야. 오히려 조심하면서 각을 보고 있지.
여기
그리고 드립을 늦게 넣었잖아요. 이게 무게중심을 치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뒤를 치는 느낌이니까 재원이가 많이 세게는 안 밀리지. 드립이 들어가고 있을 때 뒷공문을 치면 이렇게 해서 돌잖아요. 카트라이더 이제 많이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타이밍에 그냥 이렇게 치니까 그냥 이렇게 가서 뒤에 들어가서 드립 넣고 이렇게 밀린 거죠. 그때 재혁이도 일부러 스탑을 걸고 드립을 안 들어갔었어요. 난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거 혁진이가 빌드 상황이 좋았었거든? 승부가 안 난 상황이었어요. 왜냐면 오히려 난 혁진이가 더 좋은 상황이라고 봤습니다. 재원이는 빌드가 개꼬였어 지금. 아, 빌드 망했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드는 상황이거든.
프레스에서 부스 하나 더 모으고 투불 빌드 사용해요.
방금 전에 그렇게 안 부딪혔으면 안혁진 선수가 이미 방금 전에 그렇게 안 부딪혔으면 안혁진
여기서 이제 하나 뭐 여기서 찍도 하고 막 별거 다 하잖아요. 올라와서 했는데 0.8 정도였던 것 같아. 찍을 되게 크게 하잖아.
선수가 이미 저 멀리
그리고 팍 빌드 복구
빌드 사용해요.
방금 전에 그렇게 안 부딪혔으면 안혁진 선수가 이미 저 멀리
과정에서 약간 조금 운이 좋지 않았나. 근데 잘한 거지. 생각해봐. 여기서 0.2 이상 모으려고 하는 숏이야. 이거를 안 모으고 쫄아가지고 그냥 갔어 봐. 그러면은 끝난 거야. 어, 재원이 왔어? 아이고 안녕. 네 채팅을 못 봤다 재원아. 아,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고? 아, 됐나요 맞나요? 좋아요도 못하고 스핀턴도 못하는 임재원 이 얘기하고 있었지.
임재원 그대로 세 번째
<laughs> 고생했다.